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 문법 삼천 제 플러스 칠백오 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사백구십 번 경원대학교문이에요. 적절한 걸 고르라는 거죠. The idea of Asian, 음, Asian values were invoked. voke 소리에 의거하니까 호소하는 거죠. To and both 나왔네요. 이러한 국내적인 에, 국내의 반대파들과 에, 그리고 Western critics of 독재적인 어, 통치라는 서방의 비난, 음, 이 두 개에 대해서 에, 대꾸하기 위해서 아시아적 가치관이라는 그런 개념이 호, 개념을 개념에 호소했다 이렇게 되겠죠. 뭐 both가 있으니까 and가 돼야 되는 건 당연하죠. 뭐 어, 내려가죠. 어, 그 다음 삼천사백구십일 번 write down your home phone number, 집 전화와 and 사무실 전화 둘 다를 적으라는 거죠. and 있으니까 C번 both가 답이죠. 삼천사백구십이 번 성신여대 문제. Unemployment in the rural areas. the를 붙인 거는 어, 시골 지역을 전체를 통합해서 원소를 유한집합임을 표시하기 위해서 the를 쓴 거예요. 굳이 뭐 설명할 필요도 없죠. 어, 시골 지역에서의 어, 실업률은 이 실업은 is often thought to be due to죠. Entire가 여기 끼는 거죠. 전적으로 인구 증가에 따른 것이라고. And no doubt, 의심할 것도 없이 this is important factor. 이건 중요한 요소이다. 하지만 those who hold this view, <coughs> 이러한 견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still 복수가 주어니까 have to explain이 되겠죠. Why additional people, 왜 추가적으로 사람들이 cannot do 어디 추가적인 일을 할 수 없느냐를 설명해야만 한다 이런 거죠. has to, have to가 돼야 되겠죠. 일치방해부리 방해부가 길게 나오고 있죠. 그 다음 삼천사백구십삼 번 서울여자대학교 문제네요. As the demand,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업자 생산업자들은 who previous, 전에는 only luxury car죠. 대형의 비싼 차만을 생산했었던 어, 업자들은 어, 제조업자들은 are compelled가 돼야 되겠죠. 주어가 관계절이 있고 길게 있지만 are가 are compelled to 뭐뭐 해야만 한다서 작은 모델을 in order to compete 시장에서 경쟁하기 위해서 경쟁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죠. 그 다음 삼천사백구십사 번 아주대학교 문제. Others are doing amazing work. 어, creating 합성된 어, 질, 질병에 에, 질병을 죽이는 거니까 질병 뭐 백신 같은 거죠. 질병에 죽이는 것들을 만들고 minting silver bullets for pathogens, 병원균에 대한 말하자면 에, 은탄환인 거죠. 를 만들어내는 거. 그리고 또 이거 뭐 전부 다 ing, ing, ing인 거죠. 어, using stem cell 줄기세포를 to cure heart disease, 심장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음, 줄기세포를 만들어내는 것에 에, 그 놀라운 일을 했다 이렇게 되겠죠. 평지됐으니까 뭐 ing가 되게 되겠죠. 그 다음 삼천사백구십오 번 경기대학교 옛날 문제네요. 피터 폴스베르그 어, is expected to join, rejoin 팀에 가변다. 며칠 내로. And then 그리고 아, 그 다음에는 여기 당연히 여기 to 어, 여기 expect to join to는 안 써도 되고 play인데죠. S는 떨어져. 스웨덴 다음 달에 올림픽에서 뛸 것으로 예상되어진다 이런 거죠. 기대되어진다. 뭐 이런 뜻이요. 그 다음 삼천사백구십육 번 동아대학교 문제. Only after 부정어구에 준하죠. They are tanned. They는 뒤에 나오겠죠. 뭔지 모르지만 어, tanned 햇빛에 태운, 태운 후에만. 아, 그 다음에 이제 주어 정동사 도치되지. A번이냐 B번이냐. 그럼 only after가 있으니까 B번이야. 아, B번. 아, can 아, A번이 답이네요. Can animal skins become 이렇게 도치된 게 동물의 가죽은 어, 썩는 것에 대해서 내재를 어, 그 저항력을 갖게 된다. 네 번이 답이죠. 예. 예. C번은 어, 아예 이거는 can become 두 개가 올라오는 건 안 되고 그렇다 도치 안 시키면 안 되죠. That절은 명사절이잖아요. Only after 부사절, 그 다음에 that절이 그냥 여기 나올 수가 없죠. 어, 관계절이든 that 명사절이든 안 되겠죠. Then이 있으려면 then 앞에는 이알이 있어야 되는데 앞쪽에 이알이 전혀 없으니까 안 되죠. 음. 자, 그 다음 삼천사백구십칠 번 대구 가톨릭대. A sneeze 재채기는 cannot performed 자발적으로 행해질 수 없다. 비자발적인 운동이죠. 예, 그리고 easily 어, 억누를 수가 없다. 음, nor이 나왔으니까 can eat이 돼야 되겠죠. C번이 답이죠. And cannot eat. 뭐 and가 나온 다음에 뭐 아무 이유도 없이 cannot이 앞으로 도치될 수가 없죠. 음. 뭐 D번은 주어 정동사 어, 스, 어, sneeze cannot이 정동사죠. eat이 주어 cannot이 정동사죠. 두 개의 정동사가 컴마만으로 연결 못 되죠. Nor은 and not과 같아서 nor이 쓰인 것 자체가 부정어구가 선행된 것 같으니까 주어 기능사 도치 필요하죠. D번 comma splice라 그런 거죠. 컴마로 결합하는 거, 결혼시키는 거 안 된다 그랬죠. 우리는 comma fault라는 많은 표현을 많이 쓰는데 에, 모국어화자들은 comma splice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뭐 SAT 가면 보면 맨날 comma splice, comma splice 그렇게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